안녕하세요. 자연주의 라이프 스타일 기반으로 요리와 스타일링을 하는 장윤정입니다. 현재 건강한 식재료를 활용한 요리를 연구하고 있습니다. 귀리밥은 제가 3끼 중에 2끼는 꼭 챙기려고 할 만큼 자주 먹는데 귀리가 식이섬유, 단백질이 많이 들어가서 건강에도 좋고 무엇보다 맛이 정말 고소하고 깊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 귀리만 100% 밥을 지어 먹곤 하는데 현미랑 느낌은 비슷한데 더 톡톡 씹히고 구수해요. 요새 젊은 사람들은 최초로 부모보다 더 빨리 늙는 세대가 될 거라고 해요. 그래서 저속 노화에 관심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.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저속 노화법에 귀리가 들어가거든요. 렌틸콩이나 서리태, 귀리, 현미, 백미리 비율에 맞춰 섞어서 저속노화 잡곡밥으로 먹으면 간단하게 한 끼로 영양도 챙기고 속도 편안하고 정말 좋아요. 바쁘지만 영양을 챙기고 싶은 마음 누구나 있는 것 같은데요. 보배마을 국산 오트밀은 전자레인지로 쉽게 조리할 수 있어서 바쁜 아침이나 간편한 한 끼가 필요할 때 정말 유용해요. 오트밀에 물이나 우유를 부어 2, 3분 정도 돌리면 바로 먹기 좋은 귀리밥이 완성돼요. 출근이나 퇴근하고 나서도 간편하고 빠르게 따뜻하고 영양 가득한 귀리밥이 먹을 수 있어요. 오트밀 한 봉지를 온전히 즐기는 방법은 다양해요. 귀리밥을 만들 때 물 비율을 좀 높이고 계란 한 알, 참기름 조금 넣어서 부드러운 계란죽으로 즐기거나 견과류와 꿀, 냉동 블루베리나 딸기를 넣고 두유를 살짝 부은 다음에 냉장고에 잠깐 넣어뒀다가 꺼내 먹으면 풍성한 한 끼 식사가 돼요. 100% 국내산 유기농 쌀 귀리라 믿고 먹을 수 있어요. 쌀귀리는 겉귀리와 다르게 부드럽고 쫀득한 식감과 영양분이 풍부해요. 게다가 국산 유기농 제품이어서 신선하고 구수한 맛이 남다릅니다. 영양도 챙기면서 조리 부담을 확 줄일 수 있어서 저같이 바쁜 현대인들이 끼니를 거르지 않고 오히려 더 든든하고 건강하게 식사를 챙길 수 있어요. 귀리는 건강에도 좋고 활용도도 높은 기특하고 고마운 곡물이에요. 큰 부담 갖지 마시고 전자레인지로 간단한 조리를 시작해보세요. 모두 건강한 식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